메리 크리스마스. 주님이 사랑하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기쁜 성탄의 소식이 가정과 생업 위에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누가복음 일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한 아이가 그림을 그렸는데 그것은 깜깜한 하늘에 달과 별이 떠 있고 나무들이 모두 옆으로 누워있는 숲의 그림이었습니다. 그 그림을 본 아이의 아버지는 의아하게 생각하며 아이에게 물었습니다. 왜 이 나무들은 모두 누워있는 거니? 아이는 밤이 되어 나무들이 모두 누워 자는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이것은 이제까지 경험한 것과 알고 있는 것에 매여 있는 어른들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전혀 새로운 자연의 모습입니다. 하늘은 머리 위에 있어야 하고 땅은 발 밑에 있어야 하며 나무는 늘 서 있고 풀은 누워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이 당연하게 생각하는 질서였습니다. 그러나 나무를 사랑하는 아이에게는 이 당연한 질서가 이상한 것으로 비춰졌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리아의 노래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은 마치 이 아이의 모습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잘난 사람은 높은 위치에 있는 것이 당연하고 부유한 사람은 좋은 것을 사용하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것이 현대를 사는 우리들의 질서인데 반해 하나님은 다른 생각을 하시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교만한 자들을 그 자리에서 몰아내시고 보잘것없는 이들을 높이 세우십니다. 배고픈 사람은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는가 하면 부요한 사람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십니다. 이것이 마리아의 노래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물론 마리아의 개인적 고백이기도 하지만 오랫동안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지고 가르쳐졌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런 하나님의 모습을 바로 알고 이해해야 할 의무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들에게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들에게 주어진 의무는 이것뿐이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질서대로 사고하고 행동해야 할 의무가 우리에게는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리석고 무지한 자들을 더 높이 세우시는 질서 체계를 가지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현대인들은 현재의 상태를 비교하여 잘난 것에는 좋은 점수를, 못난 것에는 나쁜 점수를 줍니다. 그것이 현대인들이 생각하는 공정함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마지막을 생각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점수가 모자랄 수밖에 없는 못난 우리에게 더 많은 점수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공정함이요 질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이야말로 우리 성도들이 몸에 익히고 배게해야 할 덕목인 것입니다. 여러분, 학교에서나 직장에서 그리고 이웃들은 어떤 사람들을 사귀고 있습니까? 사회에서, 교회에서 내가 관심을 갖는 사람은 어떤 류의 사람입니까? 나 역시 세상 사람들과 하나도 다를 바가 없이 잘 나가는 사람들에게만 마음을 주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할 일입니다. 이제는 못난 우리들까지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그렇게 하도록 해보는 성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기쁜 성탄 전날입니다. 오늘 저녁 여덟 시 아프리카 티비에서 보이는 라디오 주사랑 교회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샬롬.